퀄컴이 인텔을 인수하려고 하는 기사를 토대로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퀄컴이 인텔을 인수하려고 한다는 소식은 기술업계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. 퀄컴은 주로 스마트폰용 반도체 칩을 제조하는 회사로 알려져 있다. 반면 인텔은 피씨와 서버용 프로세서 시장을 주도하는 반도체 기업이다. 두 회사가 합쳐지면 다양한 기술과 시장을 결합하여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. 퀄컴이 인텔을 인수하려는 배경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다. 먼저 파이브지 네트워크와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의 확대 때문이다. 인텔은 컴퓨터와 데이터 센터 시장에서 강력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퀄컴은 파이브지 기술에서 선도적 역할을 하고 있다. 인수 후 두 회사는 파이브지와 에이아이 기술을 더욱 강력하게 통합하여 더 높은 성능의 제품을 개발할 수 있다. 둘째, 인수는 두 회사의 기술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. 현재 퀄컴은 주로 모바일 기기에 집중되어 있는 반면 인텔은 더 넓은 범위의 아이티 인프라를 다룬다. 두 회사의 기술력이 합쳐지면 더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적인 제품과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다. 마지막으로 인수는 퀄컴이 글로벌 시장에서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 데 도움을 줄 것이다. 인텔은 전 세계적으로 강력한 유통망과 고객 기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퀄컴은 이를 통해 더 많은 시장에 접근할 수 있다. 하지만 인수 과정에서 몇 가지 도전 과제도 있다. 인수 금액이 막대하기 때문에 자금 조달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또한 정부의 독점 규제 심사를 통과해야 할 필요도 있다. 결론적으로 퀄컴의 인텔 인수는 두 회사 모두에게 전략적 이점을 제공할 수 있는 큰 기회이다. 물론 여러 어려움이 따르겠지만 성공적으로 합병된다면 다양한 기술 혁신과 시장 확장이 가능해질 것이다. 그렇지만 인텔의 애처로운 현 상황은 아쉬울 따름입니다. 빠른 컴퓨터 소식도 역시 컴형이지.